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쿨톤 남성들을 위한 패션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여름 true와 여름 소프트가 걸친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여름 쿨톤 중 하나인 타입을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만 밤하늘의 별빛이 겨울 쿨톤이라면 은은하게 주변을 밝히는 달빛이 여름 쿨톤인데요. 이런 달빛처럼 여름 쿨톤의 핵심은 바로 블렌딩입니다. 대비감이 강해진 여름 쿨톤도 약해진 여름 쿨톤도 이 블렌딩의 법칙을 잘 활용하면 더 조화롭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그 법칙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 여름 true와 여름 소프트가 걸친 타입, 내가 과연 이 타입에 해당될까 하시는 분들, 내가 여름 쿨톤인 것 같은데 맑은 형광기가 도는 파스텔은 소화가 안 되고 그렇다고 힘이 너무 빠져도 안 되고 근데 웜기가 확실히 안 받는다? 나는 정말 확신의 쿨톤인 것 같다? 그러면 이 타입을 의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소프트의 부드러움과 여름 true의 깨끗하고 차가운 힘이 동시에 있는 타입인 이들은 도표상 위치가 여기 사이로 찍히겠죠. 우선 강한 저대비와 고대비는 이들에게 각각 too much합니다. 적당한 중간 정도의 대비감이 부드러움과 깨끗함을 동시에 살릴 수 있는데요. 여름 소프트는 적당한 대비감에서 아주 작은 대비감까지 이용할 수 있고, 겨울 타입은 중상 이상의 대비감에서 조화를 찾는다면 이 타입은 중에서 중상 정도의 대비감을 적당히 살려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블랙도 true black보다는 소프트 블랙이 단연 베스트고요. 꼭 명도 대비로만 살릴 필요 없이 색상 대비나 채도 대비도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힘을 빼면 안 된다는 거겠죠. 근데 여름 true 정석은요, 이들보다는 좀 더 투명하고 강한 느낌이 들고요. 적나라한 파스텔을 더 편하게 소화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 소프트는 이들보다는 좀 더 베일에 쌓인 듯한 강한 소프트 필터를 가지고 있어서 과감한 저대비에도 살아남는다는 특징이 있죠. 그럼 이 정도의 적당한 대비감과 노란기가 덜한 블루 베이스의 시원한 색상에다가 앞에서 말한 여름 타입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블렌딩을 섞어서 이 타입의 베스트 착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이 바로 블렌딩이 추가된 요소들입니다. 블렌드라는 단어가 섞이다, 융합되다 라는 의미를 캐치할 수 있듯이 색 자체에 투디처럼 딱딱하게 보일 수 있는 배색에 그 두 가지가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중간 색감을 넣던가 포인트를 넣어서 딱딱함을 보완하는 개념이에요. 여름 타입 특유의 세련됨과 유연함을 잘 드러내줍니다. 여름 타입이 블렌딩이 전혀 없이 black and white의 착장을 입었을 때, 블렌딩을 추가해서 black and white를 입었을 때, 블렌딩 전혀 없이 all black을 입었을 때, 블렌딩을 추가해서 all black을 입었을 때 어때요? 느낌이 전혀 다르죠? 이들의 적당한 대비감과 블렌딩을 위한 요소들이 추가된 베스트 착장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 쿨톤 남성분들이 모두 활용하기 좋은 사복으로 추렸으니 다른 여름 타입 분들도 함께 참고하기 좋으실 거예요. 여름 타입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전달해주시고 여름 타입만의 몽글몽글한 시원함을 잘 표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